제가 인트로 때 발랐다. 완전 제 픽이란 뜻이잖아요. 이 컬러는 제가 발색하고 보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저한테 파시면 안 돼요? 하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안녕하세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메이크업 아이템 중에 하나가 바로 블러셔거든요. 근데 그중에서도 사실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는 피치 컬러랑 핑크 컬러예요. 근데 최근에 이제 살구, 피치 이런 친구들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핑크 친구들을 보여드리려고요. 총 다섯 가지 핑크 블러셔 준비해봤고요. 되도록이면 제가 좀 덜 보여드렸던 좋아하는 블러셔들로 가지고 와봤어요. 그리고 하나는 활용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예전부터 많이 보여드렸지만 가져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발라볼 블러셔는요. 제가 보여드리는 다섯 가지 중에 가장 쨍하고요. 베리를 섞은 듯한 핑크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같이 발라보면서 얘기해볼게요. 이 컬러는 포인트로 바르기가 정말 예쁘고요. 약간 가루날림이 있긴 한데 털고 사용하시면 괜찮고 블러 효과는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워낙 포인트로 딱인 베리 핑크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블렌딩이 조금 아쉽긴 하거든요. 그래서 포인트로는 완벽하지만 단독 사용으로는 조금 아쉽기 때문에 저는 이거 사용할 때 이거 단독으로만 쓰진 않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제가 좋아하는 다른 핑크 블러셔를 통해서 블렌딩을 한단 말이죠. 그거는 제가 인스타그램으로도 한번 보여드렸고 쇼츠로도 보여드렸는데요. 바로 다음에 보여드릴 블러셔랑 같이 한번 블렌딩을 해볼게요. 제가 다음으로 보여드릴 블러셔는 이거는 쓸 때마다 질문을 좀 많이 받았고 예전에는 이거 저한테 팔으시면 안 되나요? 할 정도로 대란이 났던 그런 제품이거든요. 바로 이 크리니크의 발레리나 팝이에요. 예전에는 조금 막 단종된다, 뭐 품절이다 이런 식으로 되면서 이거 저한테 파시면 안 돼요 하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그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제품인데 쿨 톤 분들이시라면 이거 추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웜 톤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잘 쓰거든요. 특히 단독 사용보다는 사실 블렌딩용이나 조금 더 완성도를 높여주는 그런 툴? 도구 정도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치크팝 같은 경우에는 워낙 가루날림도 적고 수채화 발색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제가 더 말을 안 해드려도 아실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발레리나 팝을 이런 도구로서 쓸 때는 먼저 포인트를 발라주고 그 주위를 이렇게 두들두들 블렌딩을 해줍니다. 제가 보여드린 이 스퀴즈베리가 블렌딩은 조금 아쉬운 그런 컬러라고 해야 되나? 너무 형광기가 좀 많아서 물론 제 취향이긴 하지만요. 그게 좀 아쉬워서 이렇게 발레리나 팝을 같이 써주면 조금 더 수채화 느낌도 나고 완성도 있게 만들 수 있어요. 아까 뭔가 동동 뜨는 느낌이었다면 이게 조금 더 물들듯이 표현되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 발레리나 팝은 단독 사용도 좋지만 이런 도구로서의 역할도 아주 충실히 한다는 거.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보여드린 적이 되게 많지만 또 가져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자꾸 광대를 막 이렇게 올리게 되네요. <laughs> 컬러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발레리나 팝이랑 같이 완성을 해봤고요. 발레리나 팝 단독으로 사용하면 또 어떨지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지우고 다시 발라보도록 할게요. 솔직히 발레리나 팝은 저는 웜 톤이다 보니까 단독 발색은 살짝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단독 발색을 해주고 포인트로 얹거나 아니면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포인트 컬러를 해주고 얘로 블렌딩하는 그런 느낌으로 잘 쓰고 있어요. 이 컬러는 쿨 톤 분들이 단독으로 쓰시면 훨씬 예쁘고요. 이게 근데 펄이 있어서 살짝 이렇게 움직일 때 나는 은은한 광이 참 예뻐요. <laughs> 이 발레리나 팝은 덧바를수록 핑크빛이 올라간다라는 느낌보다 흰기가 좀 있어서 하얘지면서 그 은은한 펄 광이 올라간다라고 느껴지거든요. 어, 이런 광이 진짜 예쁘긴 예쁘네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에뛰드 스퀴즈베리를 그럼 포인트로 살짝 발라볼게요. 아까랑 앞뒤만 좀 바뀐 거죠, 순서가. 포인트로 정말 살짝. 광은 살리면서 컬러는 더해주니까 역시 웜 톤은 베이스로 발레리나 팝을 쓰고요. 포인트로 다른 핑크 컬러를 사용하시거나 다른 컬러를 사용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발레리나 팝이 흰기가 많다 보니까 앞볼을 볼륨을 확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세 번째 컬러 보여드릴 건데요. 세 번째 컬러도 펄이 조금 낭낭한 제품이에요. 근데 이것도 약간 형광기도 있고 포인트도 되면서 또 쉬머한 느낌이 나다 보니까 은은한 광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바로 이 바비브라운의 brightening 블러쉬예요. 컬러는 블러쉬드 핑크고요. 저는 이 블러쉬드 핑크 말고 다른 컬러도 있는데 그 컬러도 정말 정말 예쁜데 이제 핑크가 아니다 보니까 우선 요거부터 가지고 오게 됐어요. 이게 다른 제품들이랑은 다르게 이런 식으로 컬러가 세분화되어 있어요. 저는 보통 이 부분만 거의 쓰긴 하지만 약간 포인트를 줄 때는 다 섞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면 먼저 가장 왼쪽에 있는 핑크 색깔 컬러만 단독 발색을 해보고 포인트로 다 섞어서 얹어볼게요. 이 바비브라운 제품은 아까 발레리나 팝처럼 조금 쉬머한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흰기가 많았다면 이거는 핑크기가 훨씬 많아요. 그리고 쉬머한 편이다 보니까 뭐 블러 효과가 엄청나게 좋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대신 앞볼이 차오르는 듯한 광이 살짝 느껴집니다. 이거 사용했을 때도 상큼해지는 그 느낌 때문에 제가 추천으로 가져온 거거든요. 역시 이런 핑크를 사용하면은 확 사람이 안색이 좀 살아나고 더 생기가 넘치고 좀 젊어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아까 보여드린 옆에 있는 컬러들도 같이 섞어서 포인트로 한번 살짝 발라볼게요. 이게 솔직히 말하면 왼쪽 컬러가 절반 이상이다 보니까 많이 차이 나진 않거든요. 대신 옆에 있는 컬러가 조금 더 코랄 브라운에 골드 펄이 좀 있어요. 그래서 훨씬 더 광택이 많이 돌면서 웜 톤 분들은 오히려 섞어서 쓰시면 좀 부담이 덜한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아까는 그냥 핑크였다면 섞어서 발색하면 조금 더 코랄을 살짝 느낄 수 있더라고요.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는데요. 제가 조금 조금 조금씩 화장을 하다 보니까 어, 느껴지는 거는 이런 은은한 쉬머 광이나 하이라이터 등이 있어야지 볼이 채워지는 것은 물론이고 오히려 이렇게 은은한 광이 날 때 피부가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매트 파데를 잘 안 쓰게 되긴 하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쉬머 블러셔를 조금 눈독 들이고 있어요. 이 컬러는 제가 발색하고 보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원래 제가 바로 뒤에 보여드릴 네 번째, 다섯 번째 제품이 제 최애 컬러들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요거가, 요거가 <laughs> 이렇게 발라보니까 이 쉬머한 광이 예뻐요. 제가 괜히 이 다섯 가지 중에 넣은 게 아니에요. 그러면 바로 다음 컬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바르는 이 컬러가 아까 인트로 때 제가 발라둔 컬러거든요. 제가 인트로 때 발랐다, 완전 제 픽이란 뜻이잖아요. 이 컬러는 제가 출시됐을 때부터 좋아했는데 지금까지도 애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스틸라 블루밍 서울이거든요. 이 제품이 가루 날림은 좀 있는 편이거든요. 대신 블러 효과만큼은 다섯 가지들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이 컬러를 가장 좋아하는 컬러로 사실 뽑는 이유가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딸기우유 느낌이 나는 컬러거든요. 그리고 너무 하얗지도 않고 너무 핑크도 아니라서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도 너무 예쁘고 웜 톤이 사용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컬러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 컬러를 예전부터 핑크 블러셔 추천해주세요 하면 되게 많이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보니까 제가 다음으로 보여드릴 다섯 번째 블러셔랑 원 플러스 원 가끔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또 생각나서 가져오게 됐습니다. 이 컬러는 봐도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정말 이 컬러 너무 잘 냈다. 이거는 단종되진 않겠죠? <laughs> 이게 약간 딸기우유 느낌에 라벤더 느낌도 한 몇 방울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더 얼굴이 환하게 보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 컬러는 이렇게 단독으로 써도 예쁘고요. 베이스로 써도 예뻐요. 제가 다섯 번째 보여드릴 컬러가 사실 이 스틸라의 같은 라인에 있는 다른 컬러거든요. 방금 보여드린 게 블루밍 서울이었다면 이번에 보여드릴 컬러는 서울 시덕션입니다.
이 컬러는 제가 보여드린 지금까지 컬러들 중에서 코랄에 살짝 가까운 핑크 코랄 느낌이 있고요. 포인트로 바르면 훨씬 예뻐요. 발색이 되게 잘 돼가지고 살짝만 올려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더 웜 톤들이 사용하기 좋은 부담스럽지 않은 핑크에서 핑크 코랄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레이어링 할 수 있고요. 레이어링 하면 할수록 살짝 블러 효과가 더해지면서 살짝 두터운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제가 지금 다른 데를 파우더 처리 안 했다 보니까 조금 더 비교가 많이 되는 것도 있는데 블러 효과가 좋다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지금 카메라에 보여드리고 카메라로 발색을 하다 보니까 좀 발색이 평소보다 횟수가 많아져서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긴 한데요. 실제로 제가 사용할 때는 거의 그렇게 느껴보지는 못했어요. 이렇게 레이어링하면 조금 코랄빛을 더하면서 웜 톤 분들도 쉽게 핑크 블러셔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원 플러스 원이라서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한 게 이렇게 레이어링해도 너무 예쁘고 둘 다 단독 사용해도 너무 예쁘기 때문에 가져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서울시덕션은 단독으로 어떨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솔직히 이거는 코랄이라고 봐도 좀 무방하긴 합니다. 핑크빛이 좀 섞여있는 코랄? 핑크빛을 찾고 싶은데 앞에 보여주신 그런 핑크는 좀 부담스러워요 하시는 웜 톤 분들한테 완전 강추드려요. 이게 완전 코랄은 아니거든요. 핑크가 들어간 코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핑크빛이 나서 부담스럽지 않게 웜 톤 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완성을 해줬고요. 확실히 뭐 다른 핑크도 사실 제 마음에 들기도 하지만 이거는 워낙 웜 톤한테 착붙이다 보니까 저한테도 아주 아주 착붙인 것 같아요. 괜히 제가 스틸라 컬러 두 가지 다 가져온 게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가끔 보니까 미샤에서 원 플러스 원 할 때 두 개 같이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를 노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 다 보여드렸고요. 살짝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에뛰드 스퀴즈베리는 단독 사용보다는 포인트로 사용할 때 훨씬 예쁘다. 두 번째로 보여드린 발레리나 팝은요. 단독 사용은 쿨 톤한테 더욱 추천하고 쉬머하고 펄감이 있는 편이라 앞볼 볼륨을 살려주고 웜 톤들은 블렌딩용으로 아주 아주 잘 쓰기 때문에 웜 톤, 쿨 톤 둘 다에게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보여드린 바비브라운의 블러쉬드 핑크는 은은한 쉬머광이 매력적이고 가장 왼쪽에 있는 핑크 컬러만 단독으로 사용해도 좋지만 나머지 컬러까지 섞어서 사용하셔도 예쁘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로 보여드린 스틸라의 블루밍 서울과 서울 시덕션은 둘이 같이 사용해도 너무너무 예쁘고 둘 다 단독으로 사용해도 너무 예쁜 핑크 컬러에 블러 효과도 꽤나 좋아서 가끔 미샤에서 원 플러스 원을 하기 때문에 그때 구매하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려요. 그리고 특히나 다섯 번째로 보여드렸던 서울 시덕션은 웜 톤들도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핑크 코랄이기 때문에 웜 톤 분들한테 특히 강추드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제가 애정하는 다섯 가지 핑크 블러셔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금방 찾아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러면 안녕!